여러분 안녕. 오늘은 따뜻한 우유 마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두 개 있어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엄마, 여기 따뜻한 뜨거운 물 부어주세요.
알겠어요. 잠시만요.
네. 엄마, 내가 가루를 먼저 부어볼게요.
네.
이거?
음. 뜯을 수 있어요?
아니, 못 뜯어.
엄마가 뜯어줄게요.
네. 엄마 정말 이빨.
와, 하나도 안 흘리네요. 진짜 잘한다. 헉, 엄청 양이 많아요, 그지?
네, 양이 많아요.
응.
이거 끝인가?
아니야, 다 더 있어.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양이?
오, 엄청 많네. 그지?
됐나?
응, 응.
됐나? 자, 양이 진짜 많아요.
자, 진짜 많아요?
보여주세요.
음, 뜨거우니까 엄마가 할게요.
네. 와,
따뜻한 물이 자, 짜잔.
먹고 싶다.
자, 이런 가루랑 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치? 자, 이렇게 해서 먹고 싶어?
나 먹고 싶은데. 응.
엄마가 조금 더.
한 번 더.
됐다. 두구두구두구 다시 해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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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음!
나도 먹어보고 싶다.
잠시만요.
나 뜨거워도 괜찮은데. 나도 몰라.
짜잔.
에이, 뜨거워.
엄청 뜨겁지? 후 불어서 마셔봐요. 살살.
근데 나 너무. 아, 이거 무슨 냄새? 엄마 냄새 맡아봐.
우유 냄새.
엄마 냄새 맡.
애기 분유 냄새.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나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진짜?
어.
제일 맛있어?
어.
얼만큼?
이만큼.
최고야? 맛이 최고야?
한 번 더 먹어보고 싶다.
안 돼.
왜?
너무 많자. 이거 다 먹고 해야지.
또 쉬어?
어, 맛이 어떤가요? 친구들한테 얘기해줘야지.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친구들도 엄마한테 이거 사주라 해요.
<laughs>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 타먹는 우유 맞나요? 타먹는 우유 맞나요?
네.
진짜?
네.
그러면 하은이 여기 중간으로 와서 이거 들고 이렇게 찍어보세요.
그거 다?
어, 두 개 들고. 웃어보세요. 웃지 말아보세요. 웃지 말아보세요. 또 이렇게 조금 옆으로 옆으로. 우유 옆으로. 윙크. <laughs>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네. 무슨 맛인가요?
우유 맛.
우유 맛이에요. 그런데 냉장고에 있는 우유랑은 무슨 맛이 차이가 나나요? 응? 아니, 어떤 게 더 맛이냐 말고 냉장고는 우유가 차갑잖아요. 근데
따뜻한 우유만 좋아요.
<gasps> 너 맨날 차가운 거 먹었잖아요.
아니, 이제 따뜻한 거 좋아요.
따뜻한 거 좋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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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뜨겁나요? 음.
나도 한번 먹어볼게요. 친구들. 우유 맛이 나는데. 냄새 맡아보니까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
또 달콤한가요?
네.
우유가 왜 달콤하지?
우유에 태워서 그런가?
뭐를?
이걸
음.
근데 우리 뜨거운 거 먹었는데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다음부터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우리는 따뜻한 우유 마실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가위를 해볼게요. 어? 이거 엄청 나와요. 여기 네. 우와, 됐어요.
이거 무슨 소리죠?
이거요?
네.
이거는 양이 많아요.
진짜요?
네.
혼자 다 먹을 건가요?
네.
또 배고프다고 하는데 고구마는 안 먹고 그건 먹어요?
네. 음! 냄새 맡아보세요.
그럼 냄새 왜요? 음!
먹지 마세요. 더러워요. 더러운 거, 배 아픈 거 먹으면 어떡해요. 여러분, 도둑이 이거 먹었어요.
<laughs> 엄마한테 도둑이라니! 너 별명을 그, 그럼 공개한다.
어?
너 별명 뭐야?
음, 십오.
아니잖아. 파쿠리잖아.
파쿠리.
땡!
이야우.
땡!
누구야?
글쎄. 뭘까?
이야우.
그건 이름이거든.
김주미.
아!
<laughs>
<laughs>
음, 산타클. 양이 많아요.
물 가, 물 가지고 물을 부었으니까요.
네.
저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아, 숟가락으로 저어야죠.
뭐요? <laughs>
그럼 손으로 저을 건가요?
네. 네, 저어줄게요. 왜 짜국짜국 소리가 나요, 엄마?
가루가 동그랗게 뭉쳐가지고 어린이집에 옛날 옛날 얘기할 거야? 해봐.
옛날 옛날에
음.
산속 어린이집이 있었는데, 어, 꼬마 한 마리가 나서, 어, 떡 하나 주면 안 집어먹지.
음. 음.
이래가지고 떡 하나 주는데, 한 개 더 없어.
어.
그래서 한 개밖에 없다는데, 호랑이, 넷째 두 마리가, 어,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 어.
이래가지고 떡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미안해 하고, 어, 집으로 돌아갔대.
음. 음. 누가?
어, 촌스러운 아기가.
촌스러운 아기가?
어.
이거는 무슨 내용인가요? <laughs> 너무 재밌는 얘기 아니야?
응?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엄마는 뭐야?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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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따뜻한 우유 마셨나요?
집에 엄마가 사줬을까? 사줬겠지.
사줬어요?
네.
어디서 사줬어요?
쿠팡에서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음, 모르겠어요, 아직. 너가 정해요.
산타클로스?
또?
이진안지?
그런가? 그래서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